안녕하십니까. 오직 저의 꿈 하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는 스물세 살 청년 김훈배라고 합니다. 여러분, 평소 대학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계-, 계십니까? 저는 이 자리에 대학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와 제가, 제가 왜 대학에 입학하지 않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금 제 나이 때 대학생활을 하며 살아가는 것이 당연하겠지만 저는 대학의 길을 걷지 않고 타인과 다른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집이 가난한 것도 아니었고 형편이 어려운, 대학을 못 갈 정도 형편이 어려운 것도 아니, 아니, 아니었습니다. 진짜 이유는 제가 하고 싶은 일이 있어서였습니다. 청소년 시절 학교에선 저를 날라리 또는 결석생이라 불렸습니다. 중학교 삼 년을 통틀어 무단결석을 밥 먹듯이 했-, 해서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남을 해치거나 친구들을 때린 적은 없었습니다. 단지 친구들과의 관계를 너무 맺기가 힘들어서 그냥 그 공간, 그 시간을 피한 것뿐인데 학교에서는 저를 나쁘게 봤었고 거기에 위축감은 더 커져 삼 년의 시간은 지옥과도 같았습니다. 내성적인 성격을 가진 것도 모자라 어디 가서 남들 앞에 말도 못하는 제가 지금 이 순간 상처를 극복하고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된 계기가 하나 있습니다. 학교 생활 너무 힘든 만큼 친구도 없어서 저만의 방식으로 외로움을 달, 달랬습니다. 수업이 끝나자마자 집을 나와서 버스를 타고 거기서 만난 기사님들과 대화를 나, 나누면서 저의 외, 외로움을 많이 달랬습니다. 기사님들이 저에게 친구가 되어 주셨다는 착각을 했을 정도 말이죠. 그래서 저의 꿈은 버스가 너무 좋은 나, 나머지 천한 직업으로, 처-, 천한 직업이기도 한 버스 운전기사가 저의 꿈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제가 버스만 좋아해서 그 꿈을 가진 건 아, 아닙니다. 저의 진짜 목표는 사람과 사람이 소통을 하고 싶어서였습니다. 제가 기사님들과 이렇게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눌 수 있었던 이유는 인사를 잘해서였습니다. 정말 특별하지도 않고 사소한 것이었는데 어, 저는 이제 버스를 탈 때 기사님께 먼저 인사를 드리고 종점에 다가가거나 이제 운행이 거의 끝날 때쯤에 하차할 때도 수고하십시오 하고 이렇게 인사를 합니다. 그냥 저는 고생하시니까 격려차 그냥 인사를 드린 것 뿐인데 기사님들께서는 거기에 고마움을 많이 받으셨는지 제가 타면, 제가 버스 타면은 제 얼굴 항상 기억하셨다가 나중에는 이제 저에게 말씀을 거는 식으로 시작되어서 또 다른 소중한 인연을 이렇게 만들어 나갔습니다. 특히 제가, 제가 집, 제가 동네가 지금 면목동인데 저희 면목동 다니는 버스 중 당장 생각나는 버스는 바로 천이백십삼 번 버스입니다. 저희 집 근처를 지나가기도 하지만 모든 기사님들이 다 친절하시고 인사를 잘 하시는데 그 중에서도 손님들이 탈 때, 내릴 때나 인사를 정말 열심히 하시는 기사님이 한 분, 한 분 계셨습니다. 그분이, 그분의 서비스 정신이 너무 좋아서 저도 그 분께만큼은 웃으면서 인사를 같이 드렸습니다. 어느 날은 제가 새벽에 그 기사님이 운전하신 차를 타게 되었던 적이 있-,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타자마자 저에게 음료수를 한 잔 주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항상 같이 인사해줘서 너무 고마운데 보답을 이제서야 한다고 말이죠. 그러면서 제가 길음역을 가는 동안 내내 인사해줘서 너무 고맙다, 고맙다는 말씀을 이렇게 계속 반복하셨습니다. 그러고서는 나중에 저에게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손님은 어떤 일 하든 어딜 가든지 무슨 일 하든 다 잘 할 것이다는 그런 용기도 주셨습니다. 그때 저는 몇 마디 안 되는 인사가 타인에게 감동을 줄 수 있다는 걸 느끼게 되었으며, 저에게 먼저 다가와 주셨던 기사분들의 영향을 받아 이용자들과 소통을 하고 싶은 그런 사랑받는 버스기사가 되고 싶어서 지금의 꿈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기사님들과 많은 이야기를 통해 근로 환경과 버스 정책의 옳고 그름에 대해서 알게 된 후 자연스럽게 노동 문제와 정치 문제에 관심 갖게 되었고, 내성적인 성격을 바꾸고자 여러 대외 활동을 많이 도전했습니다. 그러나 다 같은 목적으로 있는 청년들이고 모두 다 한 마음인데 그 안에서 유일하게 대학에 다니지 않-, 않았던 전 여전히 차별이라는 현실 앞에 좌절할 수밖에 없었고, 모두 다 대학교에 입학하지 않은 걸 떠나 모두 다 같은 청년인데 청년은 대학생이라는 공식이 잡혀 있는 것 같아 기분이 안 좋기도 했었습니다. 그렇게 도전한 대회 활동은 모두 실패로 끝났습니다. 대외 활동에 실패하고 고민을 하던 중에 이 년 전 하고 싶은 일, 하고 싶은 일 인정받고 저의 꿈을 인정받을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곳은 바로 제가 지금까지 활동하고 있는 열정대학이었습니다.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선택을 한, 했었는데 행여 여기서도 차별의 시선을 받지 않았을까 두렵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다행스럽게도 여기서는 저의 꿈을 인정받고 또 같이 활동하고 있는 사람들과 이렇게 친해지다 보니까 상처는 점점 치유되고 전 자신감도 점점 얻게 되었습니다. 간혹 버스기사 꿈이라면서 지금 무슨 노력을 하고 있냐고 물으신 분들이 좀 계실 텐데요. 우선은 첫 번째는 아직 군대를 안 갔다 왔습니다. <laughs> 지금 제 또래 친구도 이미 다 갔다 왔는데 스물세 살이 돼도 아직 지금 못 갔다 왔습니다. 그리고 현재 버스 기사에 취업하려면 최소 만 이십오 세 정도는 되어야 입문을 할 수가 있기에 사회에서, 열정대학이 사회에서 정식으로 인정받지 않은 일종의 대외 활동이지만 대학의 경험이 없는 저로선 인생의 유일한 대학이자 열정대학이 아니었으면 예전의 상처에 얽매여서 달라지지 못할 수도 있었기에 자신감도 생기고 성격이 많이 바뀐 터닝포인트의 시작점이기에 열정대학에서 지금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 지금은 버스 노선에 누구보다 미쳐 있으면서 버스 노선을 잘 알고 있다는 걸 알려주다 보니 학생들이 뒤풀이 끝나고 저에게 연락을 해서 막차 시간이 몇 시인지 물어보고 심지어 다산 콜센터보다 정확하다는 소리를 들으면서 저는 이제 열, 열대에서 버스 또라이로 지금 알려졌고 지금 현재는 동시에 불친절과 서비스를 개선하는 것에 앞장, 앞장서고자 서울시 송파구와 도봉구를 연계해 두고 있는 어느 간선버스 회사의 승객 모니터링 요원으로 지금 활동까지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활동들 및 경험을 통하여, 아, 통하여 지금은 현재 꿈, 꿈보다 한 단계 올-, 올라가 수도권 버스 정책의 문제점을 개선하고 이용자와 운송 종사자의 고충을 개선하기 위해 앞장서고 싶은 목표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열심히 노력 중이면서 결론적으로 대학을 다니지 않, 않아도 꿈을 이룰 수 있다는 걸 이 자리를 통해 알리고 싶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세상을 바꾸는 것은 청년 모두가 학업의 울타리를 벗어나서 자신만의 관심 분야를 찾고 좋아하는 일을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한 명의 또라이가 세상을 바꾼다는 말이 있듯이 저에게도 나만의 색깔을 지닌 나만의 인생을 쓰는 것이 중요하다는 좌우명이 있습니다. 따라서 제가 생각하는 대학의 의미는 하고 싶은 일을 하기 위해 가야 한다면 반드시 필요하겠지만 이미 정해진 길이 있는 상황이라면 굳이 남들과 똑같이 행동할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 하고 싶은 일이 있다는 것으로 꿈 앞에 가까이 서 있고 이 사회의 승리자라는 확신을 가집니다. 마지막으로 이 자리에 계신 청중들에게 당당히 소리친 후 버스로 세상을 바꾸는 사고를 치기 위해 노력한 것 동시에 더 이상 남들의 시선이 두렵지 않은 청년, 등장 음악, 음악처럼 아픔과 눈물이 제 친구, 친구와 같은 존재 삼았던 저 김훈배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제가 외치다가 대학 안 다녀도 하면은 다 같이 잘 사니까를 감, 가, 감사하겠습니다. 대학 안 다닌다고 차별 좀 하지 말고 다름을 인정해 주십시오. 왜? 대학 안, 안 다녀도 잘 사니까. 감사합니다.
네, 김훈배 씨의 더 큰 미래를 우리 모두 같이 응원.